기드온을 통해 인생의 주관이 되신 주님에 대하여 배우고자 합니다. 성령이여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두려움을 버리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바라보시듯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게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므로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주께 은혜를, 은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어, 오늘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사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단풍이 아름답게 변하고 하늘이 너무나 맑고 푸른 시월이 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음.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야외로 놀러 가시면서 즐겁고 편안하고 여유 있는, 여유 있게 이 아름다운 계절을, 계절을 만끽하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제가, 제가 시월부터 연말까지 가지게 되는 가장 큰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네. 제 직업의 특성상 일 년 중 여러 연구 과제를 계획하고 추진하는데 그 마감이 대개 연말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제 하나하나의 데드라인이 다가올수록 기한 내 마무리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악몽에 시달릴 때가 많습니다. 한 번은 제 와이프가 제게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은 한 번도 여유 있는 크리스마스를 맞은 적이 없다고 불평하더군요. 크리스마스 때까지 늘 마감에 쫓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기드온의 감정 역시 두려움입니다. 십일 절에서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밀, 밀을 타작할 때 넓은 공터에서 바람을 이용하여 겨에 날려보내, 겨를 날려보냅니다. 곡식 다발을 마당에 깔고 가축이 그것을 밟고 다니도록 한 다음 도리깨로 이용하여 두드려 타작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미디안의 압제가 시작된 이후 이스라엘 사람 누구도 그렇게 공개적으로 타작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기드온 역시 미디안 사람의 약탈, 미디안 사람이 약탈해 갈까 두려워하여 좁은 포도주 틀 속에 몰래 밀을 타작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숨어서 숨죽이며 밀을 타작하는 기드온을 하나님의 사자가 부릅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게 무슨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까? 민족의 압제를, 민족의 압제 앞에 미디안에게 변변한 저항 한번 해보지 못하고 자기가 수확한 약간의 밀이라도 빼앗기지 않으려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타작하는 기드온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큰 용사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부름에 기드온은 아니요라고 답합니다. 십오 절에 기드온은 내가 미-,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의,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답합니다. 그리고 주의 천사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 말씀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십삼 절엔 이렇게 불평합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어찌하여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어 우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다고 말하였는데 그 모든 기적은 다 어디 있단 말입니까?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셔, 버리기까지 하셔서 우리가 미디안 사람 손에, 손, 손아귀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리가 없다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드온, 기드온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끊임없이 표징을 요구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말씀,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기드온은 바위에서 불이 나와 자신이 드린 예물을 다 불태우는 표징을 보았지만 두려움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 이후 이야기는 잘 아시겠지만 기드온은 또 다른 표징을 요구합니다. 양털 표징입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 기드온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내어놓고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은 마르면 하나님이 도와 이기게 해주신다는 걸 믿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룻밤이 지나고 이른 아침에 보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기드온은 그래도 불안했습니다. 우연히 그렇게 되었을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은 마르고 사면 땅에 이슬이를 있게 해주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줄로 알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번에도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표징을 경험한 이후 기드온은 드디어 두려움을 버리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칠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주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를 데리고 그 진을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 능히 내려가서 그 진을 치리라. 십 절에서 주님께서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기드온은 전쟁 바로 직전까지도 두려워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많은 이적을 보고도 겁먹었던 기드온이 심경이 변화된 시점은 언제였을까요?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그 동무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날이라. 하나님이 기드온 미디안과 그 모든 군대를 그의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고 이스라엘 진중에 돌아와서 이르되 일어나 여호와께서 미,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 군대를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기드온은 이 전쟁의 주관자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을 때 비로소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진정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직장 신우회에서 한, 한 분의 말씀을 듣고 큰 감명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학교에서 여러 보직을 함께 겸하고 계셨기 때문에 저보다 몇 배는 더 바쁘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임 중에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주님께서 이렇게 많은 일을 맡기신 것을 보면 저에게 시간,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훈련시키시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원고 마감에 시달리는, 원고 마가, 마다, 마감에 시달리는 정신없는 일, 일 가운데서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했습니다. 몇 주 전 금요 기도의 시간에 내가 바로 기드온 같다는 생각이 들어 많이 울고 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름의 인생, 나름대로 많은 인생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주님께서 내 인생을, 인생의 주관자 되셔서 그 위기의 순간마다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쌓이는 일들 앞에서 저는 또 두려워하며 제 인생의 주관자 되신 주님을, 나와 항상 함께 하신 주님을 잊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나의 인생의 주관자 되어 모든 근심 걱정을 끌어안고 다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주님은 시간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시기에 과거, 현재, 미래를 함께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포도주 틀 속에서 몰래 밀추수하는 기드온을 향해 큰 기대를 하시며 큰 용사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비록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을지라도 내 인생의 주관자가 내가 아닌 주님이심을 믿을 때 우리는 비로소 두려움을 벗어나 주님의 시각에서 소망을 가지고 내 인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 시월을 마, 시월을 마무리해야 되는 마지막 주입니다. 성도 여러분 중에도 저와 같이 두려움 가운데 시간을 보내시는 분이 계시다면 주님께서 우리 삶의 주관자, 주, 우리 삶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불신과 싸워 이겨 주님께서 주시는 기대와 소망이 넘치는 시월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회개합니다. 입으로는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라고 고백하면서 삶으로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는 것처럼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금 이 시간 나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시는 나의 모습을 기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내 안에 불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소서, 믿음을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